숙이야. 숙이야. 숙녀들은 밤에 안 다니는데 우리 숙이는 그냥 옳다꼬니 그냥 밤에 잘 다니네. 너무 귀엽네 우리 숙이. 아니, 제가 옆을 보는 순간 우리 숙이가 막 종종걸음으로 저기서 거의 막 달려오듯이 걸어온 우리 숙이 아닌가? 우리 아기 누구야? 언니, 언니 아는, 언니 본 적 있어서 아는 척 하는 거야? 아유, 이뻐. 새로, 저번에 새로 발견한 아가 애들 나 아는 얼굴 아니까 이렇게 왔나 봐. 아유, 귀요미. 세상에, 너 언니 저번에 밥 줬다고 언니. 이렇게 애들이 귀엽습니다, 여러분. 아, 우리 아기 비 맞고 진짜. 아, 쟤 어떡하노? 네, 이 정도로 깔끔하게 좀 시공이 끝났고요. 여기다가 이렇게 방풍 비닐로 씌워줬습니다. 날씨가 어스름해지고 있어요. 이 방풍 비닐이 그래도 여기에 마치 어, 재단한 것처럼 이렇게 길이가 딱딱 잘 맞아가지고 끝을 이렇게 끝으로 선물 싸듯이 이렇게 마, 그리고 앞에 이제 음, 뭐 이런 부분은 애들이 이렇게 고개를 숙여가지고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고, 이 정도로 시원하게 또 안이 너무 안 보이네. 얘가 이런 상황이거든요. 그리고 이거를 좀 잠가주고 이 정도 열어주고 덮개를 딱 씌워주는 거예요. 드디어 공사를 마쳤습니다. 안에 스티로폼이 놓여져 있고 내부를 들여다보면 따라라랄라. 와, 우리 집보다 더 좋은데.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, 한 번 더 이걸 해주면 끝. 끝났습니다. 이로써 다리 한 짝을 펴고 잘 수 있게 되었습니다.